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드디어 내일 2023년 4월 23일 일요일에 전기기사 1회 실기시험이 치러지게 됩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시험 전날은 항상 떨리기 마련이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찍은 이유는요, 이렇게 좀 하루를 마무리하시는 과정에서 오늘 좀 일찍 주무시기 전에 이 영상을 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는 어떤 것을 말씀드릴 거냐면은, 자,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지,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시험을 보시고 나서 시험을 보신 후에는 좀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길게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저는 간략하게 딱 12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다고요? 제가 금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첫 번째는 오늘 주무시기 전에 준비물을 미리 챙겨 놓는 겁니다. 자, 준비물 어떤 것이 있죠? 준비물. 필수 준비물 좀 읊어볼까요? 신분증이 있고요. 연필 또는 샤프. 자, 좋습니다. 그리고 지우개, 그리고 수정 테이프, 공학용 계산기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 준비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선택 준비물은 수험표, 자는 이제 시퀀스도를 그릴 때 좀 필요한 건데요. 깔끔하게 선을 긋는, 그러니까 자가 없어도 그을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챙기셔도 좋고, 나는 조금 선이 좀 비스듬하게 그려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자를 챙겨가시면 또 좋습니다. 수험표는 이제 없으시더라도 감독관 분들께서 이렇게 손 들라고 하거든요. 자, 그때 수험번호를 물어보시면 그 수험번호 적을 때 문제없이 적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놓고 오셨다고 해서 걱정 마시고요. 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필수 준비물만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해야 되죠. 제일 중요한 거, 검정 볼펜입니다. 검정색 볼펜. 이거는 최소 두 자루 이상 챙기시는 것이 좋아요. 세 자루까지는 아니더라도 전 두 자루까지는 챙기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오전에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기 입니다. 자, 오전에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는 이유는 시험이 시작되면 기사 시험의 경우에는 이제 감독관 분들과 동행해서 화장실을 중간에 갈 수가 있어요. 2시간 이후부터는. 그런데 산업기사 실기 시험 같은 경우는 시험 총 시간이 2시간이기 때문에 화장실을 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배가 좀 불편하면 문제를 푸는데 방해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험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좀 시험 시작 전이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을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아침에 어떻게 돼요? 아침은 가볍게 먹는다. 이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시험 당일 아침부터 종이를 받기 전까지 어떤 것을 좀 해야지 이제 좋을까요? 바로 단답형 문제들 있죠. 단답형 문제 암기법, 나만의 암기법들, 그리고 정격값, 변압기 용량이라든지 과전류 계전기 탭전류라든지 실지수 정격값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되뇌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어디서 이용을 하게 되냐면 시험지를 나눠주죠. 시험지를 배부한 후에 인쇄가 잘 됐는지 확인을 하는데요. 이때 눈으로 빠르게 문제를 스캔하면서 단답형 문제라든지 또는 장점을 서술하는 문제, 태양광 발전의 특징을 쓰쇼, 이런 문제를 있죠. 자, 이런 문제들 같은 것, 문제 등이 보이면 그때부터 속으로 외우고 있던 나만의 암기법들을 꺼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시험이 시작되고, 그리고 시험이 시작되면 매 페이지 이제 하단에 연습란 있거든요. 연습란에 미리 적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 기억이 날아가지 않도록 미리 적어놓는 겁니다. 시험이 시작되자마자. 자, 그것을 문제를 먼저 풀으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시험 문제는 아는 것부터 확실하게 풀기. 이제 시험 멘탈 싸움입니다. 내가 모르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아는 것부터 차근차근 풀어가게 되면은 기억이 나지 않던 문제들도 기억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문제를 풀다가 나 이거 너무 어렵다. 어떻게 풀면 좋지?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과감하게 패스하시고 다른 아는 문제부터 좀 푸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나는 할 수 있다. 이것을 좀 자신을 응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제 멘탈을 꾹 잡고 있어야 내 몸도 내 머리도 끝까지 힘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계속 외쳐주시고요. 속으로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복잡한 계산식이 필요한 문제들 있잖아요. 문제들은 연습란을 활용해서 과정을 한번 샤프나 연필로 정리해보고, 볼펜도 연습란은 괜찮겠죠? 정리해보고 위에다가 이제 위에 계산 과정에 볼펜으로 답을 작성하는 겁니다. 자, 샤프나 연필로 연습을 하고 더 깔끔하게 위에다 작성하라는 말입니다. 자, 여덟 번째는요. 단위는 반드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단위 빼먹으면 안 돼요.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단위 반드시 지켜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실지수는 표가 주어지거나 선정하라는 언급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정격값, 그 외에는 계산값도 가능합니다. 실제 답안으로 인정된 적이 있어요. 또한 4.0이라고 실지수가 나왔다 하는 경우에는 4라고 작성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걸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단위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단위 없는 거 하나 더 있죠? 단위 없는 거 뭐 있죠? 바로 부등열 단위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열 번째는 소수점 표기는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이 기본입니다. 다만 소수점에 대한 조건들이 주어졌을 경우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요. 꼭 지킬 것. 예를 들어서 이제 뭐가 있죠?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라고 조건이 주어진다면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을 기본인데 이거 말고 셋째 자리, 넷째 자리까지 나타내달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역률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있을 때 역률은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계산 과정에서 이용하기라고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역률이 0.8334 뭐 이렇게 나왔어요. 라고 나왔다 라고 했는데 요거를 역률을 0.83 이것만 쓰시지 마시고 계산 과정에서 쓰지 마시고 0.8334를 답안을 도출할 때까지 끝까지 이용하신 다음 답안을 작성할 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역률을 둘째 자리까지밖에 안 나타내면은 이제 오차가 좀 커지게 돼요. 그러면은 답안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역률 같은 경우에는 넷째 자리까지 이용하고 마지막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외에 절상하시오, 절사하시오, 이거는 꼭 유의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1번째는요. 답안이 틀렸을 경우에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거나 가로로 두 줄을 그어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퀀스도의 경우 가로로 두 줄을 긋게 되면은 답안이 오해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정 테이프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그쵸? 왜냐면은 시퀀스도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건데 가로로 두 줄 긋게 되면은 이게 혹여나 선이라든지 아니면 접점으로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정 테이프 사용이 좋아요. 자, 12번째는요. 글씨는 알아보기 쉽게 명확하게 적을 것. 글씨가 꼭 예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누구나 봤을 때도, 누가 봤을 때도 글씨는 명확하게 읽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좀 천천히 하나하나 천천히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고, 제가 12가지 말씀드리나 했는데 말씀드리다 보니까 한 가지를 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거냐면 바로 검산하기입니다.
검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만약에 시험 문제를 다 풀 수 있다, 나는 쉽게 풀 수 있다 라고 할지라도 꼭 한 번쯤은 다시 봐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샤프 자국 잘 지우개로 지웠는지, 샤프 자국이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계산 과정을 공학용 계산기로 다시 입력해 보는 것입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소수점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금 제가 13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정말 떨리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좀 내일 시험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시험을 준비하시느라 정말 노고 많으셨습니다. 시험을 응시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이니까요. 자기 자신을 믿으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그리고 시험이 끝나시면 자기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꼭 말씀을 해주시고, 다산에듀 네이버 카페에도 저 합격했어요 라는 꼭 그런 말들이 많이 들려주시길 저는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시험 복원하는 과정에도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